이스라엘 중에 가장 믿음이 좋은 사람을 하나 택해야 되는데 온 이스라엘을 전부 보면서 한 여자를 택합니다. 한나를 딱 택하고 그 한나의 태문을 막아버립니다, 하나님이. 그리고 한나가 하다가 왜 믿음의 여자를 택했기 때문에 믿음의 여인은 기도하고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기도하다가 마지막에 서원 기도 딱 하니까 하나님이 어때요? 엘리 제사장 통해서 이제 너가 구하는 걸 하나님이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. 딱 그 말 떨어지니까 이때 한나는 어떻게 합니까? 이제 집에 가서 더 이상 수색이 없었더라. 근심하는 게 없었더라. 그리고 하나님이 그 태문을 열어줍니다. 그리고 아들을 임신해 낳고 보니까 사무엘이라. 이 사무엘이 나라를 건집니다.